안녕하세요. 삼십목장 정다정입니다. 저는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기억하도록이라는 말씀을 들은 후 주신 은혜와 결단을 나누려고 합니다. 목사님 말씀의 요지는 다음 세대의 성패는 부모 세대에게 달려있다는 것이었는데 부모 세대인 제가 아이들 앞에서 삶으로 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을 듣는 중에 제 마음이 너무나도 찔렸고 아팠습니다. 저는 십팔 년에 첫 아이를 낳고 달아서 십구 년에 둘째를 낳게 되면서 현재까지 예배와 기도회를 다목적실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작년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예배와 기도회를 집에서 드리는 날이 생겼고 그것에 익숙해지면서 부끄러운 얘기지만 아직 저녁 기도회를 참석하는 것이 회복이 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두 아이들을 데리고 나오면서 가장 마음이 힘든 부분이 저녁 기도회 부분이었습니다. 초저녁부터 설쳐서 아이들 밥을 먹이고 신랑 밥을 차리고 가방에는 기저귀, 물티슈, 아이들이 먹을 물병과 여벌옷, 간단한 간식거리나 장난감 등을 한 짐 챙겨서 부랴부랴 목장 식구, 식구들 차나 친정엄마 차를 얻어 타고 기도회에 나오면 이 층 다목적실에서 기도회에 참석하게 되는데 사실 이 기회, 기도회 동안 기도회, 기도를 하는 것이 정말 어려웠습니다. 화장실에 혼자 가지 못하는 첫째를 화장실에 데려가고 둘째의 기저귀를 갈고 시시때때로 물이나 간식을 요구하며 계속해서 관심을 필요로 하는 아이들을 눈으로 보면서 기도를 하는 것은 저의 능력 밖이었습니다. 온 회중이 나와서 기도하는 곳에 은혜가 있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제가 기도하지 못하고 집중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기도회를 참석하는 것이 나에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생각하곤 했고 그럴 때마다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집에 가서도 다시 영적인 전쟁을 해야 했습니다. 교회에서 신나게 뛰어논 아이들은 집에 와서 간식을 찾았고 그렇게 먹이고 씻기고 겨우 달래서 재우려 치면 잠때를 놓친 아이들은 더 흥분해서, 아, 더 각성해서 흥분하거나 울면서 잠들기를 거부했습니다. 이 과정이 마음의 부담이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대가 지불이라고 생각하며 복닥이는 마음을 지키려고 하면 그 옆에서 신랑은 그러니까 밤에 교회를 가니까 애들이 늦게 자는 거 아니냐며 정도껏 하라고 핀잔을 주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하는 말인 줄은 알면서도 그 말이 너무나 아팠고 힘들었습니다. 신랑의 이런 인식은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밤중에 겪는 이알이나 성장통 또한 밤에 교회를 가서 늦게 오기 때문이라며 교회로 화살을 돌리곤 했습니다. 매주 기도회, 목장 모임, 셀 모임을 하는 동안 이런 일들을 겪으니 자연스럽게 은혜를 덜 받는다 생각하는 기도회를 놓고 싶어졌고 코로나 때문에 느슨해진 틈을 타 그냥 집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며 찬양을 듣고 간증을 듣는 것으로 저 혼자 만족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의 말씀 중에 규례를 지키라는 말씀과 삶이 없는 말은 힘이 없으며 순종하는 애쓰, 순종하며 애쓰는 삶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부분을 들으면서 집에서 찬양도 들려주고 말씀 편지와 성경 동화도 읽어주는데 더 어떻게 해줘야 할까를 생각하다 보니 아이들 보기에는 내가 대가 지불을 해가며 말씀을 지키며 애쓰는 부분이 부족해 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부분 중에 가장 찔리는 것이 앞에서 나눈 저녁 기도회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이 나 스스로에게는 은혜가 없다 느껴질지라도 이것을 위해 애쓰는 것을 아이들이 보고 있다는 생각이 드니 이 전쟁을 열심히 치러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하나, 경험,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경험한 세대들이 그 표징을 다음 세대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돌 열두를 택하여 광야를 지나는 동안 어깨에 메고 다녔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광야 생활을 하는 한 해, 두 해가 지날수록 청년은 노인이 되었을 것이며 아픈 사람들도 생겨났을 것이며 그 사이에도 아이들은 계속 태어났을 것입니다. 광야를 지나며 공동체를 돌보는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부담되었을 테지만 그들은 돌을 메고 가는 일을 놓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지 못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말입니다. 제가 매일 바쁘게 행동해서 기도회를 나가고 몸이 아파도 기도실에 나와 기도하며 생활비가 빠듯하지만 주님께 드릴 것을 구별해서 드리는 이런 일들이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표징을 들고 광야를 지난 일들과 다르지 않음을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듣고 저녁 기도회를 결단하고 얼마 되지 않아 설거지를 하고 있는 제 곁에서 첫째 아이가 갑자기 엄마, 어린이집보다 교회가 더 중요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 갑니다. 언제 믿음 좋을 적에 저 말을 아이에게 했는지 몰라도 아이가 저, 저 이야기를 건넨 것이 제 결단에 더 힘을 실어주는 것 같아서 감사했습니다. 얼마 전에 믿음의 가정에서 자란 목장 언니들의 나눔을 들었습니다. 열이 펄펄 나도 교회에 가서 아프라고 했다던 지은 언니의 아버지. 너무 아픈데 아버지께서 이불을 돌돌 싼 그 채로 오토바이 뒤에 실어가서 이불 쌓인 채로 예배당 긴 의자에 눕혀져서 예배를 드렸다던 지영 언니까지 아이한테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 들지만 결국 예배를 사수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은 삶이 없는 말보다는 실제한 경험이며 그 경험이 어른이 되어서 기억되며 자기의 삶으로 체득, 체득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 또한 청년 때에 처음 토요 기도회를 참석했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하실을 빽빽하게 채우고 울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토요일 저녁 여덟 시는 세상의 황금 시간입니다. 친한 친구들과 약속을 잡아 식사를 하기도 하고 재미있는 티비 프로그램이 방영되기도 하고 유명 가수의 콘서트가 시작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교회 사람들은 그 세상에 재밌는 것을 포기하고 오랜 시간 토요일 저녁을 지하, 지하실에서 자리를 지키며 기도를 해왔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생경했고 이런 세계도 있구나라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때의 충격적인 상황을 이제는 저 또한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쁨은 세상의 토요일 저녁 여덟 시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아마 우리 아이들 또한 엄마는 왜 그렇게 살아? 교회가 뭔데, 믿음이 뭔데 많은 것들을 포기하면서 사는 거야. 나는 엄마처럼 안 살 거야. 라고 생각하는 시기가 오겠지요. 하지만 시간이 흘러 삶으로 보여준 많은 장면들이 아이들이 가진 의문을 풀어주리라고 믿습니다. 잠언 이십 장 칠 절 말씀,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자손에게 복이 있다는 말씀은 다시 결단의 쐐기를 박는 듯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과 애씀을 느슨히 하지 않을 것임을 결단합니다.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빠른 속도로 악해져서 지금의 나처럼 믿으면 설 수 없는 세상일 것이기에 온전한 믿음의 세대가 되기를 너무나도 간절히 원하기 때문입니다. 부담이 되는 부분도 순종하며 희생하며 대가지불도 감당하겠습니다. 주님, 아이들의 삶에 하나님을 경험하며 주님을 구주로 믿는 복을 허락해 주세요. 항상 말씀으로 제 모습을 보게 해주시는 목사님, 말씀을 받는 것은 너무 아프지만 그 말씀으로 인해서 조금씩 자라갑니다. 감사합니다. 제 육아의 절반을 책임져주는 친정엄마도 감사합니다. 혼자 큰 줄 알았는데 아이를 키우는 것이 정말 수고스러운 일이었음을 매일 깨닫습니다. 마지막으로 잘하는 것도 없는데 막내란 이유로 계속 우쭈쭈 해주는 삼십목장 언니들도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